IOI, I, O, I와 워너원, 완나온, 의 뒤를 이을 한 일 합작 프로젝트 걸그룹 아이즈원, IZON이 탄생했다. 아이즈원으로 활동을 펼칠 주인공은 엠넷 프로듀스 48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인 끝 상위 12위 안에 이름을 올린 장원영, 미야와키 사쿠라, 조유리, 최예나, 안유진, 야부키 나코, 권은비, 강혜원, 혼다 히토미, 김채원, 김민주, 이채연 등 12명이다. 아이즈원 최종 멤버는 31일 오후 8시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된 프로듀스 48 마지막 회에서 결정됐다. 세 번째 순위 발표식을 통과한 20명의 연습생들은 이날 프로그램 대표곡 내꺼야, Pick Me 단체 무대로 파이널 생방송의 포문을 열었다. 절부터는 앞서 탈락한 연습생이 깜짝 등장해 이들과 함께 무대를 꾸몄으며 객석에는 프로듀스 101 시즌 1, 2를 통해 탄생한 아이오아이와 워너원 멤버들이 자리에 눈길을 끌었다. 이후 20명의 연습생들은 10명씩 두 팀으로 나뉘어 마지막 데뷔 평가곡 무대를 꾸몄다. 먼저 이채연, 타케우치 미유, 혼다 히토미, 미야자키 미호, 조유리, 장원영, 안유진, 김민주, 박혜은, 야부키 나코 팀이 발랄한 분위기의 멜로디가 돋보이는 한국어곡 앞으로 잘 부탁해 무대를 펼쳤다. 뒤이어 최예나, 이가은, 권은비, 미야와키 사쿠라, 시로마 미루, 강혜원, 김채원, 시타오 미오, 타카하시 유리, 한초원 팀은 경쾌한 리듬과 칼군무가 인상적인 일본어곡 반해버리잖아 무대를 선보였다. 한일 합작 걸그룹으로 활동할 12인을 가릴 최종 순위는 모든 무대가 끝난 뒤 공개됐다. 순위는 지난 25일 0시 42분부터 이날 새벽 1시까지 집계한 온라인 투표수와 파이널 생방송 동안 진행된 문자 투표수를 합산해 결정됐다. 특히 생방송 문자 투표는 한 표당 무려 7표로 환산돼 데뷔 여부를 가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됐다. 가장 먼저 11위를 차지한 김민주, 22만 7,061표, 의 이름이 호명됐다. 이어 김채원, 23만 8,192표, 20위, 혼다 히토미, 24만 418표, 가 9위, 강혜원, 24만 8,432표, 28위, 권은비, 25만 212표, 가 7위, 야부키 나코, 26만 1,788표, 가 6위에 올라 데뷔 멤버로 발탁됐다. 아울러 5위는 안유진, 28만 487표, 4위는 최예나, 28만 5,385표, 3위는 조유리, 29만 4,734표, 가 차지했다.
1위 후보에는 장원영과 미야와키 사쿠라가 올랐다. 이들 중 1위에 올라 센터 자리를 꿰찬 연습생은 장원영 33만 8,366표이었다. 장원영은 멤버들을 밝게 비춰주는 센터가 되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다. 프로그램 대표곡 내꺼야 센터로 활약한 미야와키 사쿠라 31만 6,105표는 최종 순위는 2위였다. 가장 마지막으로 데뷔 멤버로 호명되는 기쁨을 누린 연습생은 12위를 차지한 이채연 22만 1273표이었다. 아쉽게 13위에 오른 한초원을 비롯해 이가은, 미야자키 미호, 타케우치 미유, 시로마 미루, 시타오 미오, 타카하시 주리, 박혜원 등은 데뷔 멤버로 발탁되지 못했다. 최종 순위에서 눈길을 끄는 대목은 세 번째 순위 발표식에서 순위권 밖에 있던 연습생 중 5명이 데뷔조에 이름을 올렸다는 점이다. 조유리, 안유진, 최예나, 김민주, 김채원 등이 반전의 주인공이 됐다. 그런가 하면 그간 총 7차례 공개된 중간 순위 1, 2, 3, 4, 7, 9, 11 주차에서 데뷔 순위권 밖으로 단 한 번도 밀려난 적이 없는 이가은은 14위에 머물며 충격의 탈락자가 됐다. 이로써 엠넷의 아이돌 선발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 과일 본이 유명 걸그룹 AKB48 운영 시스템을 결합한 프로젝트로 한일 양국에서 모인 96명이 참가한 프로듀스 48의 모든 여정이 마무리됐다. 데뷔 멤버로 선발된 12명은 향후 2년 6개월간 프로젝트 걸그룹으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팀명은 시청자 공모를 통해 결정된 아이즈원이다. 과연 누가 데뷔조로 선발될지 못지않게 그룹 내 한일 연습생의 비율도 관심을 모으는 지점이었는데 최종적으로 한국 연습생 9명, 일본 연습생 3명으로 이뤄진 팀이 만들어졌다. 아이즈원 멤버 11N 1위, 센터는 장원영, 스타쉽, 2위는 미야와키 사쿠라, HKT48, 3위는 조유리, 스톤뮤직, 4위는 최예나, 위에화, 5위는 안유진, 스타쉽, 6위는 야부키 나코, HKT48, 7위는 권은비, 울림, 8위는 강혜원, AT, 9위는 혼다 히토미, AKB48, 10위는 김채원, 울림, 11위는 김민주, 얼반웍스, 12위는 이채연, WM.